내 몸에 휴식을 선물하는 시간, 나에게 새로운 감각을 선물하는 시간, 유챌. 오늘은 아름다운 미소, 그리고 내 턱을 부드럽고 유연하게 만드는 루틴 같이 해보기로 해요. 편하게 앉아서 우리 혀끝을 입천장에 대고 하악을, 아래턱을 좀 열어주세요. 네, 광대에서부터 아래까지 가볍게 흔들어서 마사지 해줄게요. 살살살살 잘했습니다. 귀 앞에 손가락을 놓고 아 하면 열리는 부위가 있을 거예요. 그곳에 쏙 손을 넣고 입 열고 원 그릴 거예요. 혀끝 입천장에 대고 아. 차렷. 어금니 맞물리지 않게 입꼬리 올려줄까요? 오른쪽 올리고 반대. 치아가 서로 맞닿지 않아요? 혀끝을 입천장으로 위로 꾹 올려서 눌러볼까요? 밀어내세요. 치아가 전부 다 떼져 있고 위쪽으로 힘. 이 상태에서부터 입꼬리 올려볼게요. 혀끝을 밀어내는 힘 잃지 않고. 자, 이번에는 혀 중앙을 입천장으로 밀어내듯 혓바닥 중앙을 이렇게 혀를 말아서 어금니 다 떼지게 이 상태에서 밀어내는 힘 잃지 않게 움직여 볼게요. 생각보다 좀 잘 안 될 수 있어요. 그리고 오른쪽 왼쪽 중에 어느 쪽이 좀 잘 안 되는지도 체크해 볼게요. 밀어내요.
자, 잘했어요. 거꾸로 혀를 말아서 말아서 혓바닥, 혀 입천장을 올려봅니다. 말고 다시 움직여 볼게요. 말아서 밀어내기. 그대로 알 밀어내고 안목 느껴볼 거예요. 두 손으로 살짝 아래로 밀어내고 안목을 길게 늘리면서 턱끝 하늘로 목 자극되지 않게. 말린 상태에서 하면 뒷목이 자극되니까요. 살짝 뒤로 기대주시고 호흡 코로 마시고 코로 내쉬어요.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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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. 잘했습니다. 주먹 쥐고 턱관절 연결 부위 가볍게 마사지. 어금니 맞물리지 않게 귀뿌리에서부터 잡아당겨서 원 그려요. 흔들어 주시고요. 위아래로도 흔들어줍니다. 측두근 감싸고 넓게 측두근 느껴보면서 호흡 마시고 가슴 중앙에서 넓게 숨 마셔봐요. 가슴이 유연하게 움직이면 너의 측두근도 유연하게 움직일 거예요. 내쉴 땐 하. 혀끝 입천장에 대고 아래턱을 더 크게 열어보세요.
좋아요. 오늘 중에는 내가 너무 거북목처럼 앞으로 어깨 말고 앞으로 머리가 나와 있으면 아랫목도 목 근육도 앞목 근육도 단축이 되고 턱도 단단하게 굳어 있을 거예요. 일상 중에 한번 생각이 날 때마다 살짝 가슴 펴고 혓바닥 운동 또 입꼬리 올리면서 이렇게 평소에 움직이지 않았던 이 안의 속근을 깨워보기로 할게요. 오늘도 빛나게 존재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댓글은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. 최고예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